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바로 그때에 어떤 사람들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여 그들이 바치려던 제물을 피로 물들게 한 일을 예수님께 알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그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러한 변을 당하였다고 해서 모든 갈릴레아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처럼 멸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 있던 탑이 무너지면서 깔려 죽은 그 18사람, 너희는 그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큰 잘못을 하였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심어 놓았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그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않았다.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포도 재배인에게 일렀다. 보게, 내가 3년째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네. 그러니 이것을 잘라버리게. 땅만 버릴 이유가 없지 않은가. 그러자 포도 재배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주인님, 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시지요. 그동안에 제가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렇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중고등부 안녕하세요. 네, 웬일이에요? 대답도 하고. 청년들 안녕하세요. 예, 좋습니다. 그래요. 변화되는 모습을 보니까 좋네요. 사람은 항상 신부님이 이야기했지만 자기가 있는 그 시간에 성실하게 능동적으로 살아가야 삶에 아주 값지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냥 억지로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렇게 삶을 살게 되면 여러분들의 삶 또한 그렇게 바뀔 겁니다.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을 거예요. 항상 멋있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은 내가 지금 왜 여기에 있는가, 여기서 무엇을 얻기 위해서 있는가, 그것을 항상 기억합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에 있는 이유, 무엇을 얻기 위한 그 이유를 꼭 찾아내는 사람이 신부님이 볼 때는 세상을 아주 값지게 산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복음 말씀 잘 들었습니까? 자, 오늘 예수님이 복음에서 똑같은 표현을 반복해서 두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똑같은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시겠죠. 자, 신부님이 이제 문제를 내겠습니다. 너희도 땡땡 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자, 너희도 땡땡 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나는 땡땡이 뭔지 안다. 자, 앞으로 나오세요. 자, 좋습니다. 이번엔 지원자가 3명밖에 없군요. 갑니다. 참, 참, 참. 뒤에 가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한 번에 해야 돼요. 남자는. 참, 참, 참. 미안합니다. 참, 참, 참. 미안합니다. 참, 참, 참. 자, 들어가세요. 자, 이번에는 지원자가 다 탈락했습니다. 다시 나는 땡땡이 뭔지 안다. 너희도 땡땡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나는 안다. 저 좋습니다. 갑니다. 참, 참, 참. 자, 참, 참, 참. 너 왜 자꾸 이쪽 하니? 아이고, 미안해 죽겠네. 자, 참, 참, 참. 자, 참, 참, 참. 웬일이에요? 자, 참, 참, 참. 웬일이야? <laughs> 참, 참, 참. 자, 뭡니까?
회개요.
네.
회개요.
네, 맞았습니다. 자, 우리 중고등부죠? 자, 우리 청년은 하리보. 자, 맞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이 표현을 두 번이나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개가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그러면은 회개가 뭘까요? 예? 모르죠. 회개, 회 먹고 개 먹는 걸까? 뭘까요, 회개가? 자, 회개는 우리 친구들 뉘우치는 겁니다.
잘못한 일이 있었을 때 내가 잘못한 거를 뉘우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 두 번 다시 해요, 안 해요? 보통 안 하죠. 그죠? 근데 뉘우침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그게 잘못된지 모르니까 또 그거를 계속해서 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마음이 어떻게 바뀌냐면, 신부님이 알려줄게요. 우리 마음은 처음에는 나쁜 짓을 한 번 하면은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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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요. 그러다가 그 나쁜 짓을 또 한 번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될까, 마음이? 이번에는 가슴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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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럽니다. 그리고 나서 그 나쁜 짓을 또 한 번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마음이 어떻게 바뀌느냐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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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럽니다. 그리고 나서 나쁜 짓을 또 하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은 짓을, 똑같은 나쁜 짓을 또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게 이게 왜 죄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나쁜 짓을 또 한 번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이 죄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합니다. 그게 왜 죄냐고, 그 죄 아니라고 그렇게 주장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보통은 우리 마음이 그렇게 바뀌게 됩니다. 회개는 내가 그렇게 바뀐 마음을 다시 하느님께로 돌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회개죠. 자, 예수님이 오늘 하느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복음 마지막 부분이에요. 포도밭에는 무엇을 심어야 되죠? 보통? 포도밭에는 포도를 심어야 됩니다. 근데 오늘 포도밭에는 무엇을 심었다고 나옵니까? 무엇을 심었다고? 자, 이거 아는 친구 앞으로 나오세요. 자, 포도밭에는 포도를 심어야 되는데 포도밭에 이상한 게 심겨졌습니다. 자, 너 이쪽 할 거지? 신부님이 이쪽 할게. 너 고개 이쪽으로 돌려. 알았지? 신부님 믿어. 참, 참, 참. 저 통과. 너 이쪽 할 거지? 아니야? 신부님 이쪽 할게. 알았지? 참, 참, 참. 좋아. 일로 와. 참, 참, 참. 틀렸습니다. 너 양쪽으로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자, 양쪽으로 안 할 거야? 다시. 자, 합니다. 참, 참, 참. 일로 와. 마지막. 알았어. 참, 참, 참. 자, 좋습니다. 이번엔 전원 통과. 뭐가 심겼어요?
자, 좀 이따 뭐가 심겼어요?
무화과.
네, 자, 뭐가 심겼어요?
무화과.
네, 뭐가 심겼어요?
무화과.
네?
무화과.
네, 맞아요. 자, 무화과 나무가 심겼습니다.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가 심긴 거는 이건 이상한 거죠. 그죠? 배밭에는 무슨 나무가 심겨져야 되죠? 배나무가 심겨져야 되고, 그쵸? 딸기밭에는 무엇이 심겨져야 되죠? 딸기가 심겨져야 되는데, 자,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가 심겨졌습니다. 자, 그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몇 년 동안 열매를 맺지 못했는가? 자, 오늘 복음 마지막 부분에 나옵니다. 내가 이 무화과 나무를 땡땡 년 동안 보았는데, 미안합니다. 어감 이상하네요. 몇 년 동안 보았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몇 년 동안 열매를 맺지 못했을까요? 자, 3초. 난 안다. 2초, 1초. 자, 갑니다. 참, 참, 참. 참, 참, 참. 아, 참, 참, 참. 자, 참, 참, 참. 참, 참, 참. 다시, 일로 와. 참, 참, 참. 자, 몇 년?
3년.
몇 년?
3년.
네, 맞습니다. 3년 동안 나무가 열매를 하나도 맺질 못했답니다. 자, 이 은총표를 싹쓸이 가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3년 동안 열매를 맺지 못했대요. 그래서 3년 동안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이 나무를 잘라버리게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3년 동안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은 회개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포도밭 재배인이 주인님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인님, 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시지요. 그동안 제가 그 둘레를 파서 땡땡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렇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라고 합니다. 자, 땡땡이 뭔지 안다. 그 둘레를 파서 땡땡을 주겠습니다. 3초, 2초, 1초 <laughs> 갑니다. 참, 참, 참. 자, 참, 참, 참. 자, 통과. 자, 참, 참, 참. 자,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망치가 부러졌어. 참, 참, 참. 자, 뭡니까? 네?
거름.
네.
거름.
네. 네, 맞습니다. 거름을 주겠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여기 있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거름을 줄 테니 좀 기다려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 그 뉘우치는 것을 내가 뉘우치고 하느님께 다시 돌아올 때까지 하느님은 우리들을 기다리고 계시다는 분입니다. 그런데 내가 하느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뉘우치는 것도 전혀 없고 하느님께서 보기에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하느님을 만나게 되면 내 스스로 하느님한테 내가 저는 천국에서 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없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하느님 기다리고, 예, 기다리고 <laughs> 계시다는 거를 우리 친구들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독서를 보면은 바오로 사도가 우리에게 이스라엘 사람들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그 사람들이 왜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게 되었는지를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부분이에요. 밑으로 좀 당겨주세요. 자, 여기 보면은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자들이 땡땡거린 것처럼 여러분들은 땡땡거리지 마십시오. 자, 땡땡이 뭔지 난 안다. 3초, 2초, 1초. 자, 갑니다. 또 나왔어. 참, 참, 참. 자, 참, 참, 참. 통과. 자, 참, 참, 참. 자, 참, 참, 참. 자, 참, 참, 참. 자, 참, 참, 참. 좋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자, 뭡니까?
투덜.
네.
투덜이요.
네.
투덜이요.
네. 어디 갔어요? 한 명. 왜 들어갔어? 아, 맞았어요. 미안합니다. 자, 맞았습니다. 정답입니다. 투덜거리지 마십시오 라고 합니다. 자, 일로 와. 자, 여기 있어요. 자, 하리보. 자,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투덜거렸을까요? 광야, 우리 친구 성경을 안 읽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광야 생활 중에 배가 너무 고프니까 막 투덜거립니다. 투덜거렸다가 하나님이 만나를 주니까 그걸 막 먹어요. 그럼 나중에 그 만나를 매일 주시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만나는 이제 신물이 나서 못 먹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목이 말라가지고 목 말라서 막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하느님한테 또 막 투덜거려. 그러다가 하느님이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그 물을 마시고서 또 막 좋아해요. 그런데 또 목이 마르니까 또 투덜거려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얘기하냐면, 차라리 이집트에서 살았다면, 차라리 내가 뭐 몇 자리가 없어서 이 광야에 나왔냐고, 차라리 이집트에서 죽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신앙생활. 그러니까 하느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총이 항상 나와 함께 있는데도 하느님께 감사할 줄 모르는 신앙생활. 그런 신앙생활은 회개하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독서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회개를 잘 하려면은 정말 필요한 게 중에 하나가 뭐냐? 내가 감사하는 사람이 될 줄 알아야 된다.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회개하는 신앙생활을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잘 실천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성서적으로 말하면 회개하다라는 말은 뭐뭐와 함께라는 전치사와 생각하다, 판단하다, 결정하다, 선택하다 이런 의미가 갖고 있는 동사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것과 함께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 이게 회개의 시작입니다. 하느님 말씀과 함께 생각하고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것을 결정하는 것, 또 하느님과 함께 내가 생각하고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회개의 열매를 맺는 신앙생활의 첫 출발점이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번 일주일 동안에는 하느님 말씀을 내가 자주 기억하면서 그 말씀과 함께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장 무서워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죄를 많이 지은 게 가장 무서워해야 될 게 아니라 죄를 짓고 하느님을 떠났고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뉘우칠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는 거, 무엇이 잘못됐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거, 그러면서 결정적일 때마다 하느님 원망하고 투덜거리고 감사할 줄 모르고 그러고 살아가는 거, 그게 정말로 우리가 무서워해야 될 겁니다. 죄는요, 하느님이 언제든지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고 감사할 줄 모르고 언제나 하느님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느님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우리 하느님 말씀과 함께 내가 생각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론 끝났습니다. 기도 선해 주십시오.